저는 1964년 서울대 사범대학 졸업 후 1971년부터 강원대학교 사범대학에서 거의 40년 가까이 한국 현대문학을 가르쳤습니다. 2007년 정년 퇴임 후에는 저술 활동을 계속해 독서와 뇌에 관한 저서, 책을 읽으면 왜 뇌가 좋아질까, 또 성격도 좋아질까, 읽어주는 동시집 등 저서를 출간했고 이 책은 세 번째 책입니다. 저는 반평생을 교직에 몸담아온 교육자입니다. 우연히 TV조선에서 주최한 오디션 프로그램인 내일은 미스트롯 시즌 1의 경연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게 되었어요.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인도 출신 가수인 송가인 씨의 천상의 목소리와 가창력에 엄청난 놀라움과 큰 감동을 느꼈고, 특히 그녀의 창의적인 편곡 능력과 역경과 장애를 극복해 나가는 꿋꿋한 태도, 나이에 걸맞지 않는 소녀 같은 순수한 자세 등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. 따라서 예선부터 결선까지 그녀의 노래에서 받은 감동과 역경을 극복해 나가는 그녀의 불굴의 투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그 체험을 공유하기 위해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 또한 그녀에게 초점을 두어 그녀의 오디션 무대 전체 과정을 문자 텍스트로 기록해 남기고 싶었습니다. 군부대 팀 미션에서 송가인 씨가 포함된 팀은 전체 순위 꼴찌였습니다. 송가인 씨는 팀을 대표한 에이스로서 무대에 서서 락 계통의 노래인 Tears를 열창했습니다. 열정을 다해 부른 그 노래는 그 장르를 뒤흔들었고 그 결과 최고점을 받아서 팀 전원이 준결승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. 그 부분이 아마 송가인 씨가 전체 오디션 과정에서 거둔 성과 중 가장 빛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송가인 씨의 노래를 좋아하는 팬들은 물론이고 그녀가 많은 가수들의 귀감과 영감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노래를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이 읽으면 좋겠습니다. 송가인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더더욱 그녀의 노래에 빠져들게 된 행복한 경험이 가장 보람이 있었고, 문학교수인 내가 음악에는 문외한이어서 그녀의 아름답기 그지없는 노래가 주는 감동을 묘사할 언어가 부족해서 여러 번 붓을 멈추고 쩔쩔맨 점이 기억에 남습니다.
가수의 노래는 개인적인 트라우마뿐만 아니라 시대의 집단적 트라우마도 치유하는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점, 어떤 곤란이나 역경도 포기하지 않고 극복해내려는 강인한 의지가 기묘하다는 평범한 교훈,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주어진다는 교훈을 가슴에 새기고 자신만이 지닌 가치 증대를 위해 늘 깨어있는 자세로 정진 노력해야 한다는 점 등이 생각납니다. 송가인 씨의 출중한 노래뿐만 아니라 그녀의 기본적인 삶의 자세, 인생에 대한 관심도 함께 가지고 총체적인 관점에서 그녀에 대한 올바른 평가를 내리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반소절 드라마의 저자 한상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